귀여워.
너 왔니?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나입니다. 오늘도 일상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오늘 아침에, 아침 아니다, 한 열두 시쯤인가? 나, 아니다, 한 시다. 정신머리가 이렇게 없어요. 너무 바빴거든요. 어, 혜윤이 네일 하고 제가 좀 도시락 싸왔어요. 혜윤이 손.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네일아트 샵인데 여기 언니가 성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친해졌거든요. 그래서 맨날 놀러와요. 그리고 모모, 모모 보여? 모모, 얘가 모모인데 너무 귀엽죠?
어.
모모야, 여기 한번 봐줘. 모모야, 여기 한번 봐줘. 아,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동그래.
귀여워. 모모. 언니랑 모모랑 같이 여행 많이 다닌대요. 강아지가 있으니까 여행 갈 때도 강아지랑 편히 다닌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귀여워, 모모. 그리고 혜연이 지금 밥 먹는 시간.
짠, 미래가 싸준 도시락.
야하.
<laughs>
근데 이거 단호박 그거랑 닭가슴살이랑 계란이야.
맛있겠다.
맛있겠지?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게 드세요. 저는 이제 손톱을 할 겁니다. 이거 한 삼 개월 됐는데 좀 트렌디하게 바꿀 거예요. 시작! 뭐야, 궁금해? 궁금해? 뭐 하는지 궁금해? 오, 졸린가 봐, 어떡해? 손톱 하는 중입니다. 손톱 완성! 예쁘지?
이쁘다, 이쁘다.
이 컨셉은 싸가지가 없어 보여야 돼.
이뻐, 이뻐.
히히. 카페 가자.
가자. 귀여워.
뭐 하니? 너무 귀여워. 이렇게 보이는데 어떻게 안 좋아?
어이, 표정 봐. 빨리 다 먹지 말고 더 줘. <laughs>
언니가 줘도 된대.
응.
나도 배고파.
안녕.
오, 너무 귀엽지?
귀여워.
야, 언니 손톱 뺐다.
어, 어, 맞아, 맞아. 아이고, 아주, 아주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요.
이렇게. 어, 가을 느낌. 힐링했어, 둘이. 자기야. 자기 어디가?
아, 저, 아, 저요? <laughs> 네일하고 부끄러워졌어. 잠 깨고 지금. <laughs>
저희 이제 카페 갑니다. 나 오늘 운동 쉴 거야. 근데 혜연이는 한대요.
저 하체하러 갑니다.
전 지금 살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부럽다.
아직 더 빼야 되긴 하지만 화이팅! 그럼 카페 가자, 카페.
갑시다, 갑시다.
혜연이랑 카페 왔음.
짜잔.
그치? 음. 카페 도착? 여기가 조용해서 좋고, 그럼 저는 또 이제 일을 편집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내 생각으론 아마 한 커-, 여기서 커피 한 두 잔은 더 마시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또 밤을 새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충남 갑니다. 충남. 패러글라이딩. 손톱도 예쁘게 하고. 그러면 편집할게요. 안녕. 배고파서 오트밀 쿠키 하나 시켰어요. 아직 한 편도 편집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 화이팅!